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구도에 대해서 알아봤죠? 공부한다고 먼저 나가셨는데 공부는 많이 하셨나요?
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3등분이니 역삼각형 구도니 다 공부했어요. 전 이제 프로페셔널한 사진을 찍을 준비가 되었답니다.
아, 그래요? 앵글도 아직 공부를 안 했는데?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나오는 건 어떤 용기에서일까요?
앵글이요? 앵글? 앵글이 뭐죠?
자, 이번 시간에는 앵글에 대해서 배워보자고요. 앵글이란 카메라와 피사체의 각도를 말합니다. 즉, 카메라의 앵글에 따라서 화면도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게 마련인데요. 카메라가 피사체에 대해서 낮은 위치를 로우 앵글이라고 얘기하고 또 높은 위치에서 찍는 것을 하이 앵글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것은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게 좀 구사를 해야 되는데요. 앵글의 종류에는 이렇게 눈높이로 찍는 아이 레벨, 또 피사체보다 카메라가 밑에 있는 로우 앵글, 또 피사체보다 카메라가 높이 있는 하이 앵글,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럼 앵글의 종류는 촬영 각도에 따라 달라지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아이 레벨은 일상적인 눈높이로 촬영하기 때문에 좀 평범하다고 볼 수 있는데 가장 많이 쓰여지는 앵글이라고 볼 수 있죠. 로우 앵글이나 하이 앵글에 비해서 다소 좀 일반적이긴 하지만 패닝이나 줌잉 등 그런 기타 여러 가지 기법을 활용할 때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진을 보시죠. 길가에 놓여진 인형이 눈에 띄었어요. 촬영 당시 저녁 무렵이라서 플래시를 연동시켜서 촬영을 했고요. 마치 도시를 정복하는 듯한 여전사의 매서운 눈길을 담았습니다. 로우 앵글은 몸을 낮추거나 카메라를 낮추어서 피사체보다 카메라가 얕은 상태를 말합니다. 이렇게 찍게 되면 인물이 실제보다 많이 좀 부각된다고 할까요? 그렇게 해서 좀 우러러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좀 날씬하게 보일 수도 있는 특징이 있고, 때로는 어떤 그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포스터 사진 같은 걸 보면은 이런 로우 앵글을 많이 구사하게 되는데 어떤 믿음이나 신뢰까지도 화면에서 느낄 수 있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CF나 TV에서 이 로우 앵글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우리가 흔히 텔레비전에서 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얕은 로우 앵글로 촬영을 함으로 해서 특정 상품을 강조하는 효과를 갖기 때문에 그 앵글을 쓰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자주, 자주 사용하게 되면 효과가 반감되지만 적절하게 사용된다면 한 번쯤 권할 만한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나무 아랫부분부터 하늘까지 로우 앵글로 촬영된 사진입니다. 자동 노출로 촬영을 했는데 하늘, 즉 밝은 부분을 포함해 촬영하다 보니 노출 부족 현상이 일어난 거죠. 이 사진은 바닥에 카메라를 내려놓고 셀프 타이머를 이용해서 기념 촬영을 하였습니다. 이 사진 역시 앵글이 얕아서 좀 동적인 표현이 되었고 보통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앵글이 되어서 재미있는 표현이 되었다고 봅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하이 앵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세요.
네, 하이 앵글은 찍고자 하는 피사체보다 카메라가 높은 상태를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찍게 되면 인물이나 주변 상황을 설명할 때 비교적 이해가 빠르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광각 렌즈를 사용해서 이 하이 앵글을 쓰면 좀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보통 평범한 사물에 대해서 좀 신선한 결과물을 가져다 준다고 할까요? 그래서 아래 사진을 보시면 대나무 밭을 수직으로 내려서 찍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눈으로 볼 수 없는 이런 이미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원근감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는 사진인 것 같아요.
광각 렌즈를 사용해서 원근감을 가장 과장하였고요. No finder 기법을 촬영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no finder 기법이라는 것은 파인더를 보지 않는다, 그런 뜻이고요. 이 사진은 하이 앵글과 포토샵의 블러 효과를 이용해서 동적인 표현을 나타냈습니다.
선생님, 블러는 뭐예요?
네, 블러는 그야말로 카메라가 흔들린 거를 얘기하는데요. 이게 촬영할 때 의도적이라고 하면 블러 효과는 또 다른 표현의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즉, 대상이 인상파 그림처럼 흐려져서 때로는 피사체를 알아볼 수 없는 경우까지도 있죠. 이 블러 사진은 저속 셔터에 의해서만 생기기 때문에 한 번쯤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렇다면 셔터 속도를 얼마로 설정하는 것이 좋으냐라는 것이 좀 고민거리가 할 수 있는데, 대략 움직이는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8분의 1초, 15분의 1초, 30분의 1초 그 전후에서 선택을 해서 촬영을 한다고 하면 웬만큼은 다 흔들려서 나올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의도한 것이 흔들린 거라고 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포토샵에서 블러 효과를 사용해서 결과물을 완성도를 높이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겠죠. 단 오늘 배운 앵글 중 하이 앵글로 찍을 때 유의할 점이 있어요. 어린아이들을 촬영할 때 어른의 시각에서 높은 데서 내려다보면 아이들이 좀 부자연스러워서 결코 예쁘게 나오질 않죠. 따라서 아이들을 촬영한다고 손치면 카메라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찍는 것이 우선적으로 중요하고요. 이럴 때는 어머니도 아버지도 카메라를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엎드려 찍는 것이 힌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앵글에 대해 배워봤지만 아이들을 배려하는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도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어느 정도 카메라의 사전 지식들이 조금씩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으신가요? 다음 시간에는 색온도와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 배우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색온도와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온도? 색에도 온도가 있어요? 보통 기온이나 수온은 알지만 색의 온도가 있다니 궁금해지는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사진을 찍으러 스튜디오를 다니다 보면 흰색이라도 어떤 조명 아래 있느냐에 따라 색이 다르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혹시 그게 색온도의 차이 때문인가요?
네, 정답입니다. 색온도는 켈빈 값으로 수치를 표기하는데요. 색온도는 높을수록 파란 빛을 많이 띠게 되고 낮을수록 붉은색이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느낌이 많이 다르게 표현됩니다. 또한 조명뿐만 아니라 날씨, 계절, 시간대에 따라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더운 나라에서 찍은 사진은 저희 나라에서 찍은 거랑 많이 달라 보이는 이유가 그것 때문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색온도가 높을수록 주황에서 노랑, 흰색, 파랑으로 변하게 되는데 자연광의 경우 맑은 날 한낮의 태양광이 5500도 켈빈이며 아침이나 해질 무렵의 저녁 태양광은 이보다 더욱 낮아져서 4000도 정도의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더운 나라에서 사진을 찍으면 좀 더 화사해 보이는 이유가 아마 그런 이유입니다.
아, 그럼 사진을 찍을 때는 색온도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군요.
네, 인테리어나 정물 등을 촬영할 때는 그 촬영하고자 하는 장소에 어떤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형광등인지 또는 백열등인지 촛불인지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가 혼합된 조명인지 상태를 우선적으로 파악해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림픽 대교를 찍은 사진인데요. 9월 달에 촬영한 이미지입니다. 왼쪽 사진은 7시 10분대 찍은 사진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7시 30분대에 찍은 사진입니다. 불과 20분 차이밖에 안 되는데 분위기나 색감이 엄청난 차이가 나죠.
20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 이렇게 느낌이 다를 수가 있나요? 너무 신기한데요.
네, 보통 사진 색감이 맞지 않으면 좋은 느낌의 사진도 밋밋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실내에선 따뜻한 색감, 새벽에는 차가운 색감, 각기 상황에 알맞는 색온도가 있는 거죠. 이 사진을 보세요. 데이라이트 모드로 찍은 사진과 텅스텐 모드로, 즉 3200도 켈빈도로 찍은 사진이 이렇게 차이가 난답니다. 어떤 사진이 새벽에 깊고 푸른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나요?
오른쪽 사진이 새벽의 기운이 더 팍팍 느껴지는데요.
그럼 이 사진은 어떠세요? 여수 향일암의 일출을 찍은 사진인데요.
얼핏 보기에 왼쪽 사진은 노을처럼 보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이른 아침의 분위기가 나타나는데요.
네, 같은 시간대에 텅스텐 모드를 촬영했을 뿐인데 느낌이 많이 다르죠? 이 사진은 백열전구가 켜져 있는 가로등입니다. 백열전구는 따뜻함을 표현하기에 효과적인데요. 백열전구 자체의 색온도가 약 2000도 전후이므로 이보다 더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선 2000도 켈빈보다 조금 높은 3500도 켈빈으로 설정해서 촬영을 하면은 더욱 효과적인 장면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들으니까 색온도 설정에 따라 이렇게 느낌이 달라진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겠네요.
네.
선생님, 화이트 밸런스는 뭔가요?
혹시 영화 촬영장 같은 데서 어떤 흰색 판 같은 거를 들고 카메라 앞에서 서 있는 걸 보신 적이 있나요?
아, 네, 본 적 있어요.
예. 그 장면이 화이트 밸런스를 잡는 모습인데요. 각각의 촬영 상황이 변하게 되면 색온도가 변하기 때문에 정확한 색재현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화이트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데요. 태양광, 형광등 또는 백열등 등 서로 다른 조명 아래에서 카메라한테 이것이 흰색이다라고 알려주는 것이 화이트 밸런스를 맞춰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카메라한테 이것이 흰색이다라는 걸 알려주는 건가요?
네, 정확한 표현입니다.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자연스러운 색상을 표현하기 위해서 화이트 밸런스를 설정하게 되어 있어요. 보통의 경우는 AWB라고 해서 auto white balance를 이용해서 자동 화이트 밸런스를 설정하여 촬영하면 되지만 좀 디테일하게 색을 표현하려면 아무래도 텅스텐 아래에서는 텅스텐 모드를, 또 형광등 조명 아래에서는 형광등 모드를 이렇게 좀 구분해서 쓴다고 하면은 좀 더 정확한 색재현이 되겠죠. 가급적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카메라는 우리 눈과 달라서 흰색이라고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좀 부자연스러운 색이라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명에 따라서 그대로 붉은색이나 푸른색으로 인식해서 사진의 결과는 우리 눈으로 보았던 그 색이 아니라 훨씬 붉은색으로 나온다든가 또는 반대로 너무 좀 퍼렇게 나온다든가 그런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위적으로 붉은빛 조명일 때는 푸른빛이 더해지도록 조절을 하고, 푸른빛 조명이면 붉은빛이 더해지도록 카메라에서 조절을 해주어 조명에 상관없이 원래 색을 표현해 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화이트 밸런스의 종류와 모드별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auto white balance인데요. AWB라고 표기를 합니다. 복잡한 상황에서는 이 auto white balance 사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한 색온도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조건 하에서 설정하는 것이 좋은데요. 우리가 야외에서 찍을 때는 태양광 모드에 설정을 해놓고 찍으시면 되고요. 밝은 그늘이나 이런 좀 약간 흐린 상황에서는 흐린 모드에 설정하시면 또 수정이 되겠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사무실이나 이런 데 가면 형광등이 많이 껴있게 되어 있는데, 형광등이 껴있는 상태에서는 형광등 모드를 선택해서 촬영하시면 녹색기가 좀 없어져서 좀 자연스러운 색을 얻을 수가 있고요. 또 백열전구가 끼어있는 상황에서는 백열전구 모드를 선택해서 이렇게 돼서 좀 더 각기의 상황에 알맞은 그런 모드를 선택해서 촬영을 하면 크게 어려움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플래시 모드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특히 설정을 하지 않더라도 오토나 데이라이트 모드, 즉 태양광 아래서 쓰면은 무리 없이 쓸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레이 카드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화이트 밸런스를 잡는데 웬 그레이 카드냐라고 의아하실지 모르겠는데, 아마추어는 물론 프로에서도 이 그레이 카드를 쓰는 것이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레이 카드를 쓰는 이유는 우리 피부가 18%의 반사율을 가진 피사체이기 때문에 같은 18% 농도의 회색을 쓰는 거고요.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런 흰색을 쓰는 것보다도 여러 장점이 있죠. 첫째, 노출에 대해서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한번 찍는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에 가까이 촬영 조건과 같도록 카드를 잡아주시고요. 화면에 약 80% 정도가 차도록 찍어줍니다. 네, 이렇게 찍은 사진을 정확한 색재현을 위해서 포토샵 작업을 한다든가 할 때 이 회색의 포인트를 가져다 주게 되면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이상적인 색온도를 구현할 수가 있다는 것이 그레이 카드 사용법에 대한 올바른 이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카메라의 정의, 카메라에 잡는 자세, 노출 등 카메라를 찍기 위한 이제 준비 운동이 끝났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이나 용어들의 이해가 돼야 좀 더 많은 지식을 습득할 수 있으니까 아직 이해를 못한 부분이 있다면 꼭 다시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부터는 실전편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트 활용법이나 상황이나 대상에 따른 촬영 방법 등 선생님이 가지고 계신 비법들을 숨김없이 공개해 주실 거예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